아, 이거 느낌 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야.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 돌아 돌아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 나누면 그러면 너는 왜 안 해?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다 그렇게 사는 거야. TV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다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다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죠. 이거.
아, 잠깐만.
솔로를 혼자 오래 해서 약간 좀 그룹 활동할 때 좀 소극적이네.
네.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나가니까 다
그렇게 사는 거야.
좀 더 좀 치고 나왔으면 좋겠어.
앞에서 지금 한 7곡 해보세요.
네.
지금 정신이.
그래도 조금 더 저 그룹 활동에 좀 적극적인 모습을 좀 보여줘.
아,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예, 예.
예. 잘 춘다. 나 이 춤은 잘 모르는데.
나 갔어, 형. 빨리, 빨리, 가야죠, 빨리.
뭘
빨리, 빨리, 빨리. 형, 이거.
하루하루 반복되는 날들 의미 찾을 수 없어.
나에게 힘들어 맘속에
난 벗어나고
싶어. 언제나 슬픔의 벽 속에 나는 둘러싸여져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대는 자꾸만 멀어져가고 있는 걸. 여기!
나를 돌아봐 지금 너의 맘속에 내가 없지만 나를 돌아봐 난 지금 널 위해 서 있어.
아, 힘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근데 잘한다.
네.
잘하는데 메인 욕심이 있네.
아, 네, 솔로로 해주세요.
널 위해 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래 치고 나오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혼선.
와.
웨딩드레스를 입은 네 곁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 난 두려워.
잠깐만. 아니, 근데 이번에는 좀 내가 잘하는 걸로 가. 벅.
와, 하얗게 불태웠어. 진짜.
야, 이제 시작이야.
예?
벅을 해야 하얗게 불태우는 거야.
야, 이거 다 한 거 아니에요? 아까까지는 집에 안 들어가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가고 싶어요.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시작이야. 이거 무조건 다니는 노래야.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세요? 아무도군요? 허! 허!
아, 너무.
야, 이러고 노래를 불러.
형, 이거 너무 뛰어다니잖아요.
이런 체력은 돼야죠. 1, 2, 3, 4,
기죽지는 않아 지금은 남들보다 못해도 급할 건 없어, 급할 건 없어.
너 춤 안 춘다.
모든 일에 때가 있는 법.
와다다다다다 그저 넌 내 곁에 머물지 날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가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아니 근데 효리 누나도 이렇게 힘들겠어요? 그냥 간단하게 하고 갔죠.
효리는 발라드에도 춤췄어요. 발라드에도.
아, 참.
본인이 또 이게 춤을 잘 추니까 그걸 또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1, 2, 3, 4. 야. 야, 야. Summertime.